야, 여기 city view 맛집이네. 개꿀이네, 개꿀 그냥. 대신 다녀봅니다. 모텔, 호텔, 최텔. 자, 여러분 안녕. 와, 딱 들어오자마자 방이 보여요. 되게 깔끔한 인테리어다. 예뻐요. 되게 예쁘다. 와, 침대가 바로 보이고요. 양옆에 테이블, 그리고 맞은편에는 TV, 긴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요. 원형 테이블과 의자 하나, 옷걸이와 미니멀하다라는 느낌을 받네요. 화장실인데요. 이렇게 세면대 보이고 뭐 이따가 말씀드려야겠다. 여기는 신천 잠실 새내역의 호텔 더 캐슬입니다. 디럭스 city view를 달라고 요청을 드렸고요. 현장가로 4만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들어왔는데 확실히 높은 층에 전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. 햇살도 잘 들어오네요. 모텔에서 느껴지는 특유의 어둡고 은은한 분위기가 아닌 밝고 화사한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되게 좋고요. 냄새 같은 거 전혀 나지 않고요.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어요. 천정이 청록색, 그리고 벽에 10분의 4 정도도 청록색, 그리고 나머지는 흰색과의 조합으로 디자인이 되게 잘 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들어오면서 와, 예쁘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조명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전체 등이 다 꺼졌을 때입니다. 중앙등이 켜졌을 때 1번 등, 이렇게 창가 쪽으로 은은한 등이 켜지네요. 2번 등은 침대 양옆으로 켜지죠. 욕실 등이 켜졌을 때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이 전체 등. 침대는요, 쫙 폈을 때 제 팔보다 살짝 작은 정도입니다. 그래도 두 명이서 눕기에는 충분하겠고, 베개는 말이죠. 베개 밀도 되게 좋다. 오, 거의 메모리 폼에 준할 정도로 아주 좋은데요? 그런 거 4개가 있습니다. 오, 매트리스 이 정도면 한 중간보다 더 높은 수준의 푹신푹신함인 것 같아요. 이불도 그렇고요. 좋다. 소재와 질이 다른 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? 침대 아주 좋습니다. 바깥으로 보이는 창문의 크기인데요. 사실 그렇게까지 또 크진 않습니다. 성인 남자 한 명 반 정도 들어가는 그 정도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. 아마 이제 높은 층에 있어가지고 저는 15층이거든요. 멀리까지 내다볼 수 있게 탁 트여져 있습니다. 롯데타워도 높게 보이고요. 여러분, 카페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원형 테이블과 의자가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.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바깥의 경관을 보기 딱 좋아요. 배달 음식 같은 걸 시켰을 때는 살짝 좁겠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정도의 테이블 크기입니다. TV입니다. 여기 TV 볼 거 많아요. 아리키친은 뭐야? 요리하는 건가 보네요. 아이들 타겟으로. 아프리카 TV 라이브도 나오고요. 넷플릭스 아이디하고 직접 입력해야 되나 봐요. 티빙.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인터넷도 됩니다. 이걸로 유튜브를 볼 수가 있구나. 리모컨으로 조정하는 게 쉽진 않네요. 네, 다음은 기타 여러 가지 것들, 옷걸이 걸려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가운 두 개가 있는데, 와, 이거 타올 느낌인데 되게 부드럽고 보들보들한 타올 느낌이에요. 그래서 입으면 잠 잘 오겠다. 너무 부드러워서. 그 옆으로는 종이컵, 머그컵, 커피 등등이 있죠. 그리고 서랍을 열어보면요, 티팟, 헤어드라이기, 차, 헤어스프레이, 구두주방, 빗 등등이 있습니다. 아래에는 냉장고예요. 물 2개와 음료수 2개가 있습니다. 일회용품은 프론트에서 받아서 들어오시면 되고요. 크게 별건 없어요. 휴지 정도? 일회용품이네요. 바디 스펀지, 치약과 칫솔 2개, 면도기, 여성용 화장솜, 헤어밴드, 면봉, 폼 클렌징이 2개나 있고요. 여성 청결제, 그리고 hand and body 로션이 있습니다. 오, 이거 신기하다. 립 앤 아이 리무버 티슈도 있어요. 예, 이거 있으니까 좋다. 와우! 근데 여기는 콘돔이 없습니다. 아, 여기는 콘돔이 없어요. 다행인가? 불행인가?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을 들어왔더니요. 문 되게 무겁다. 이건 좋다. 변기가 있고 변기를 벽이 가리고 있고 그 옆에 문이 있어가지고 프라이빗하네요. 그리고 세면대가 있는데요. 세면대 뜨거운 물 잘 나오고요. 난 이거 볼 때마다 좋아. 와, 여기서 메이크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세면대가 있고 바로 옆에는 텅텅 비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점 좋다. 변기 너무 깔끔합니다. 여기가 새로 지어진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전반적으로 물건들이 다 깔끔합니다. 비데도 있고요. 샤워기입니다. 위에서 내려오는 거랑 핸드 샤워기. 수압도 좋아요. 수압 좋고 뜨거운 물 잘 나옵니다. 샴푸하고 린스하고 바디 클렌저가 있죠. 모텔 호텔 최텔의 방은 잠실새내 더 캐슬의 디럭스 시티뷰라는 룸이었습니다. 대실 4만원이에요. 5시간 평일 기준으로. 가격대가 잠실새내의 일반 룸들에 비해서도 조금 비싼 편이죠. 한 10,000원 정도 더. 대신에 그걸 상쇄시킬 정도로 아, 이 가격 주고 올만하다 할 정도로 시설들 깔끔하고요. 그리고 고층의 city view까지 잘 겸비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들어와서 아쉬운 것들은 많이 없었어요. 실제로 지어진 지도 얼마 안 됐으니까요. 모든 것들이 다 좋은 텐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겠죠? 다만 이제 몇 가지 아쉬운 부분, 나눠진 일회용품에 콘돔이 없습니다. 그거 꼭 기억하고 계셔야겠어요. 그리고 역시나 좋은 텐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런 방들 들어왔을 때 깔끔하고 인테리어 좋고 뭐 시설들 노후되어 있지 않고 그런 것들 너무 좋지만, 반면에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또 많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노트북을 따로 가지고 오시던가 본인의 핸드폰을 잘 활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셔야겠어요. 그럼 오늘의 리뷰 잠실새내의 호텔 더 캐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최태를 응원해주세요.